이 이야기는 이베리아 반도의 아라곤 왕국 어느 이상한 섭정의 이야기이다.
나는 라몬 베렝게르 4세, 바르셀로나 백작이자 아라곤 왕국의 예비 국서가 될 몸이다.
국서가 뭔가요?
에이, 멍청한 녀석. 국서라는 건 여왕의 남편을 뜻하는 말이다.
저희 아라곤 왕국의 사위란 말이죠?
그렇지.
오, 맙소사, 이 새끼 아주 그레이트 씨발놈이었군요. 물러거라 더러운 마귀야.
뭐야?
도주.
뭐지? 어쨌든 중요한 건 이게 아니지. 이 결혼을 통해서 우리들의 잃어버린 고향을 저 이교도 놈들한테서 되찾으리.
이 패기로운 나이 22살의 라몬은 아라곤 왕국의 공주와 결혼을 하기 위해 국왕을 뵙게 되는데, 오, 왔는가 우리의 든든한 사위 레미로 2세, 아라곤 왕국의 제5대 국왕.
하하, 저의 아리따운 아내는 어디에 있습니까, 장인어른?
허허, 우리 사위 기사답게 성급하구만. 잠시만 기다리게나. 유모가 곧 데리고 올 걸세.
유모요? 아직까지 그 나이 먹도록 유모가 데리고 산답니까?
뭐라는 건가? 유모가 다른 이의 아기를 모유를 먹이고 키워주는 여자라는 뜻도 있기는 하지만 귀족이나 왕족의 경우에는 사교 활동을 하느라 아기를 돌볼 시간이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유모를 친부모보다 가깝게 느끼는 경우가 많았고 성인이 되더라도 계속 보필하는 경우도 많았다고.
아, 그렇군요. 죄송합니다.
내 딸은 아직 애기기는 하지만.
예? 아, 공주님의 자제분이셨군요. 진작에 말씀하시지 그렇.
아니, 하나밖에 없는 나의 딸일세.
샹.
그렇다. 공주는 이제 태어난 지 한 살밖에 되지 않아 돌잔치를 해야 했던 아기였던 것이다.
아니, 누구를 범죄자를 만들 생각이십니까?
남자들은 젊은 여자를 좋아하지 않나?
이건 젊은 게 아니라 말뜻 그대로 애기잖아요.
그냥 운명이라 받아들이게. 어쩔 수 없네.
아니, 그래도 한 살짜리 애랑 결혼을 하란 말입니까? 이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됩니다.
12세기 중세 유럽에서 상식을 논하다니 어림도 없는 소릴세 사위.
근데
응, 난 마누라랑 수도원으로 가면 그만이야.
이런 씨발.
그렇게 바르셀로나 백작인 라몬은 한 살짜리 여자 아기와 약혼을 하고 라미로 2세는 곧바로 자기 딸한테 왕위를 물려주고 퇴위를 하게 된다.
이런 젠장, 약혼 계약서까지 써버렸으니 물릴 수도 없게 되어버렸군. 이렇게 된 이상 아직 아기인 여왕을 대신해서 섭정으로서 아라곤 왕국을 다스려야겠군.
쟨 또 뭐야?
이베리아 반도의 무어인을 몰아내고 말겠다. War never again! Never again war!
다시는 전쟁이 있어서는 안 된다.
아니, 결코 다시 전쟁! 결코 다시 전쟁!
우왕, 정복전쟁이다. 그렇게 라몬은 무어인들의 영토였던 4개의 도시와 약간의 영토를 아라곤 왕국의 영토로 편입하는 쾌거를 이룩하게 된다.
이교도로부터 우리들의 고향을 되찾았네요. 축하합니다, 전하. 몬테사 기사단, 아라곤 왕국 소속 기사단.
뭔 소리야? 우리의 사명은 아직 달성되지 않았다고.
네? 그게 무슨...
여기 말고 저기 남쪽에 있는 애들 다 쫓아내야지. 그게 우리들의 사명인데.
그렇게 라몬은 십자군 원정이자 자신의 꿈인 고향을 되찾는 재정복 전쟁을 하기 위해 남쪽으로 향했지만 한 가지 불길한 소식이 전해져 온다. 전하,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있습니다. 뭐부터 들어보시겠습니까?
좋은 소식부터 말해보게나.
드디어 저에게 여자친구가 생겼다는 소식입니다.
이 새끼가 이렇게 사소한 이야기라면 나쁜 이야기도 사소한 이야기겠군.
나쁜 소식은 본성과 점령지 근처에 수많은 적의 전함이 몰려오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뭐야 씨발!
그렇다. 라몬이 남쪽으로 집중한 나머지 무어인들한테 본진을 비롯한 점령지를 백도를 당한 것이다. 여기 근처에 토르토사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 농성을 해보시면 어떠신지?
줄 건 주자고.
네?
토르토사가 그렇게 중요한 요충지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토르토사는 그냥 시간 끌기용으로 주고 우린 본진으로 후퇴해서 방어를 더욱 공고히 하는 거야.
그렇게 버려진 토르토사. 아, 이제 자비 없는 무어인들에게 점령당한 후 약탈을 당하고 여자들은 생포당할 운명에 처해졌는데 저쪽 토르토사를 지키는 병사가 아무도 없군. 얘들아, 지금 당장 토르토사로 진격한다. 오! Come on! 어? 뭐지 시발? 꿈인가? 무어인들이 간단하게 점령할 생각으로 들어간 토르토사에는 건장한 남자 한둘 정도는 맨손으로 찢어발긴 후 그 핏물로 샤워를 할 것 같은 강력한 누님들께서 사슬 갑옷과 투구 그리고 손도끼를 들고 대기를 하고 있었다. 참고로 이 당시에는 판금 갑옷이 없었다. 중무장 한다고 하면 다 사슬 갑옷이라고 생각하면 편하다. 저희가 잘못 들어온 것 같네요. 실례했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만. 들어올 때는 마음대로지만 나갈 때는 아니라고 보이. 아! 그렇게 수많은 무어인들의 뚝배기들이 토르토사의 여성들로 인해서 토르토사의 성벽으로 대체되었다는 기괴한 루머가 들려오게 된다. 아, 먹지만 않았지 이것은 아즈텍 제국의 재림이었을 것이다. 토르토사의 여자들은 도대체 어떤 여자들이었기에 저런 무용담이 나올 수 있었던 걸까? 거대한 장작을 매일같이 존나 팸으로써 하체와 광배근의 훈련을 게을리하지 않으며 대장장이들 못지않게 연장을 본인들 손으로 고칠 수 있는 여성들. 적군이 쳐들어왔는데 성 안에는 방어구도 넉넉하게 있고 매일같이 다뤄온 손도끼가 있었으니 어찌하였겠는가. 아, 이 서늘하고 묵직한 감각. 이번에는 장작 말고 사람의 대가리를 가르면 되는 거잖아? 간단하군. 잠시 후.
아니 뭐지? 버렸던 성이 왜 이리 말짱해?
손도끼 누님들의 표정이 사나워집니다. 새로운 장작인가?
라고 말하는 건방진 신하들은 제가 보랄 테니 걱정 마시오. 아니 마십시오. 아니 말거라.
장작.
토르토사의 손도끼파 누님들은 전원 기사로 임명함과 동시에 죽을 때까지 세금 면제와 자손들까지 자기 세습의 혜택을 약속하노라.
만족스럽군. 끝!